4차 산업혁명, 지능형 전투체계, 무인 로봇 시스템, 인공지능 전장관리, 초지능 군사전략, 첨단 기술의 융합, 끊임없이 변화하는 전쟁 패러다임, 예측 불가능한 미래의 전장, 다변화하는 국방 환경 속에서 더 스마트하게, 더 강력하게, 더 혁신적으로 AI와 함께 미래 전장의 승리를 이끌어갈 대한민국 국방의 도전, 2024 국방 AI 경진대회. 국방 현업 근접의 과제 발굴, AI 기술을 활용한 문제 해결, AI 과학기술 강군 육성 기업, 대한민국 현역 장병 및 국군의 미래를 책임질 사관생도들의 참여, 총 540명 참가 신청, 온라인 예선을 통한 본선 진출자 40명 선발, 오프라인 본선 과제 수행으로 최종 우수자 6개 팀 선정, 인공지능 역량 측정을 위한 AI 프로그래밍 예선 대회, 참가자 간의 커뮤니티를 통한 팀 빌딩, 과제 수행을 위한 맞춤형 온라인 멘토링, 유무인 복합전투체계 기반 전차 자율주행, 적군 식별, 적군 전차 파괴, AI와 로봇의 융합으로 수행하는 차세대 군사 임무, 2박 3일 동안 밤낮 없는 뜨거운 두뇌 대결, 현역 장병들의 화합과 경쟁이 만들어내는 미래의 국방, 첨단 기술과 함께하는 대한민국 국방의 끊임없는 도전, 내일의 안보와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힘. 국방 AI 경진대회는 국방 인공지능 분야의 창의적 사고와 지능화 혁신을 통해 과학기술 강군 육성을 위한 새로운 길을 열어나가겠습니다. 오늘의 도전, 내일의 국방. 2024 국방 AI 경진대회.